유튜브 할인 정보 영상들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공식 딜러도 아니고 과장된 할인으로 일단 연락 오게만 해서 비교해주는 척 본인들 수수료 높은 곳으로 계약 진행하는 곳들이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있으며 이분들이 직접 상담해드리니 고객님께서 받으신 견적을 제대로 검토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재고 리스트는 벤츠 딜러사 중에서 한 군데 딜러사의 재고이며 다른 딜러사 재고가 궁금하시면 다른 영상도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비엠더블유 결함 리콜 사태로 인해서 벤츠가 할인을 대폭 늘렸습니다. 기존 할인 기록을 모두 갈아치울 만큼의 할인을 보여주는 차종들도 있는데요. 문제는 딜러사별로 재고량이 다른 만큼 건 by 건으로 추가 할인을 드리고 있으니 자세한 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종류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할인 조금 더 받는 것보다 훨씬 도움되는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브랜드별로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를 조심해야 할 부분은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한다는 겁니다. 고객에겐 A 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더라도 A 딜러사보다 B 딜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B 딜러사로 고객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한 곳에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